요즘 고령 운전자의 급발진 사고들이 이슈가 되면서 내가 운전을 계속할 수 있는 상태인지 아닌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셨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 그 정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반드시 운전을 그만두셔야 합니다. 1. 교통위반. 첫 번째로 교통위반으로 인한 범칙금 고지서가 자주 날아오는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 한 고령 운전자는 신호를 무시하고 교차로를 통과해 범칙금을 여러 번 받았습니다. 이렇게 반복되는 범칙금은 판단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으며 이는 다른 운전자와 보행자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결국 안전한 운전을 위해서는 이 신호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. 2. 기억력 저하. 두 번째로 매일 가던 길인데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 평소에는 쉽게 찾아가던 마트나 친구 집을 가는 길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경험이 잦아진다면 이는 인지 능력이 저하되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한 운전자는 자주 가던 길을 잊고 몇 번이나 다른 방향으로 차를 몰다가 결국 목적지에 늦게 도착했습니다. 이런 상황이 반복된다면 즉시 운전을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3. 약물 복용. 세 번째로 중대 질병에 걸려 약을 장기적으로 복용하고 있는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 고혈압이나 당뇨병 치료를 위해 복용하는 약물이 졸음, 어지러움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한 운전자는 이러한 부작용 때문에 갑작스러운 어지러움을 느껴 사고가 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. 이런 경험이 있다면 운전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고 판단해야 합니다. 오늘 말씀드린 증상들은 모두 운전 중 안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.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운전을 멈추고 필요할 경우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세요. 여러분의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